아, 앞으로 가면 되겠다. 저 차 조심.
이거, 이거 멈췄다.
응, 에스컬레이터 멈춰있다. 가자. 아빠 손잡고, 누나 손잡고, 어,
어? 어? 까기?
어, 계단 같이, 같이, 으차, 으차.
거기.
지금 뭐 사러 가요?
하나씩, 초밥.
산낙지 좋아.
끼키.
이, 이,
끼기. 냄새 안 좋아. 아빠, 나, 여기다가 냄새 어때?
냄새? 어, 물고기 냄새나.
알라비?
알라고 그래. 뭘 알라고 그래. 냄새 나서?
우와, 물 냄새나.
우에. 물 냄새? 진이는 냄새 안 나? 우액해?
매운 냄새.
매운 냄새? 자, 이거 문 열어봐. 수리야, 문 열어봐.
여기는 귀여워.
어, 문 열어요. 자, 가봐. 누나 손 잡아. 진이, 진이 둘, 둘이 손 잘 잡아. 음. 가자. 가보자. 가, 가. 어, 밟아야 돼, 어차피. <laughs> 일로, 일로. 어, 물고기, 물고기. 아빠 따라와.
거기, 거기, 거기.
우와, 물고기다.
보고 싶은데 무서워. 아, 귀여워.
뭐가 귀여워. <laughs> 가자.
아, 진짜? 거기, 거기, 거기.
어, 물고기.
거기, 거기, 거기.
어, 고기. 어, 맞아.
비비고기네, 비비고기.
어. 자, 일로 와, 일로 와.
거기, 거기.
바닥 미끄러우니까 조심해. 일로 가보자. 소라, 일로 와. 진아, 일로 와.
거기.
누나, 고기, 고기, 고기.
손 잡아, 누나 손 잡아. 손 같이, 누나 손. 누나 손 잡아. 오, 누나 손 잡아. 지 자기, 아. 누나 손 잡아, 누나 손.
아,
소라다. 어, 엄마 좋아하는 새우. 어, 낙지 있다, 낙지.
산낙지야?
산낙지는 아닌 것 같아. 어, 산낙지 같다. 어, 산낙지 맞아. 가보자. 어, 저 고기다. 저기 봐봐, 고기, 고기 봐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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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어, 와, 또 낙지 어떡해. 물고기.
밟았어.
어, 어, 어. <laughs> 미안, 미안.
왜 다른 사람한테 갔을까?
그러니까 나를 진이가 놀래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갔어. <laughs> 아, 웃겨. 엄마도 봐야 되는데.